날 때려라. 어우, 야, 잠깐만, 너 좀 아프다. 어, 왜 이렇게 아프냐? 날 때려라. 날 때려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많이 맞은 것 같아. 그래. 아, 왜 이렇게 아파? 야, 너 좀 세구나. 잠깐만.
That takes care of.
오케이. 몸빵이 좋긴 좋구만. 애들이 싹 다 처리해주니까 좋아. 이게 뭐지? 감옥? 애들이 왜 돈주머니를 안 놨지? 돈주머니 안 놓는 거는
Let's keep moving.
흔한 일인데, 흔하지 않은 일인데? 뭐예요?
I just cook and clean and do whatever it is they ask of me.
아, 청소부시구나. 산적들 청소부. 뭐 그런 일 하실 수 있지. 불의 춤. 안 읽어.
I can't even keep track of all the people who have been in and out of this fort. They come and go.
내가 몸빵이야, 얘들아. 공격해. 공격은 내가 다 맞아줄게. 좋아. 여기 요새가 꽤 넓네?
Lead on to Skyhaven Temple.
아, 사원 먼저 갈게. 기다려. 좋았어. 시체를 불태워놨어. 이거 아주 잔인한 놈들이구만, 이거. 쓰레 같은 놈들. 락픽. 내려가보자. 그런 건 안 통해. 아, 아, 이런 건 통하네? 음흠, 자. 짜짜, 짜짜. 뭐 줄 것도 없니? 오, 여긴 뭐야? 스키버? 스키버 구 골드나. 아! 술이 뒤지게 많네. 여기 엄청 크다. 얘네 여기 먹고 있는 애들이 이거 꽤 크, 큰 데를 먹고 있었네. 아무 말 안 했어요. 아, 여기가 그 내려면 그곳이구나. 오케이.
어, 여기 아니고. 오케이, 알았다. 그러면 아까 거기 문으로 또 들어가면 되는구만. 이렇게 큰 요새면은 무조건 두목이 있을 텐데.
We don't always have.
그렇지, 여기. 왜 아무도 없냐? 나와라. 그래, 나다. 날 때려라. 날 때려라. 날 때, 날 때려줘, 날. 왜 다른 애들을 때려서 성질을 돋구는 거야? 어? 그만 돋구고 날 때려주란 말이야.
Let's keep moving.
어이구, 이거 사람들 잡아다가 다 죽였네, 이거. 이놈들이 이거 안 되겠구만.
Who's there?
이거 뭐야, 트롤? 고맙다. 우리 전문가. 저 죽여? 나는 여기 있는 애가 궁금하다. 뭔데 잠겨있는 거야? 하이엘프? 음, 필요 없어.
Let's get this over with.
근데 뭐하냐? 내가 직접 간다.
That takes care of
마나 다 썼구나, 너. 귀여운 자식. 자, 이건 한번 열어볼까? 한 판, 두 픽만 찾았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방금 아깝다. 그렇지. 좋은 건 없네. 기대했는데 좋은 거 있을 줄 알고. 뭐야, 끝이야?
어, 어, 방금 떴어. 그렇지. 어, 어, 가져갈 게 없어. 스카이림. 아, 이거 아파라. 스카이림. 아, 이 끝이야? 아, 산적대장 어디 갔어? 산적대장 있어야 되는데. 자, 가자. 우리의 토벌은 끝났다. 아, 근데 확실히 방어구를 찍으니까 그 딱히 다른 무기를 안 찍어도 되잖아요. 맘모스띠? 그러니까 좋은 게 다른 퍽에 빨리빨리 투자할 수 있어요. 마법부여라든지 재련이라든지 그런 데다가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우리 네 명이서 한번 우리 어 거인 한번 잡으러 갈까? 거인? 어? 어때 얘들아, 좋아? 저 말 있다. 뭐야 뭐야. 주인이 죽었구나. 사냥꾼이니? 산적 무법자? 가자. 이리야. 레데리 느낌으로 가자. 뭐야 이거. 후, 후, 후. 좋았어. 왜 이렇게 맘모스가 많아? 음, 쭉 저기 앞에 뭐가 있는데? 아, 쉣, 거인 있어. 조용히 지나갈게요. 저희 그냥 조용히, 아주 조용히 지나가겠습니다. 따따따. 아, 가죽 갑옷은 별로 멋이 없다, 이거. 아, 멋대가리가 없어, 멋대가리가. 딴, 딴. 부러진 독리동굴. 용이다. 용님 어디서 오시는 겁니까? 근처에 둥지도 없으신 것 같은데.
슬쩍 이제 날 발견할 때가 됐는데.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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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아씨, 발견 안 해주네. 동굴이나 가야겠다. 하, 여기 동굴엔 또 뭔가, 뭐가, 아, 뭐, 뭐가 나를 파, 뭐야, 여기.
I've got a bad feeling about this.
나도. 아, 흡혈귀 있는데. 아, 이거. 다음. 오케이. 흡혈귀. 분명히 대장도 있을 텐데. 대장은 없나? 동굴이 끝인가? 숙련자? 오케이. 감, 체스. 그렇지. 레벨업인가? 그렇지. 좋아. 지구력 만땅. 자, 삼십오 레벨. 올릴 수 있는 게 있나요? 네, 없습니다. 그럼 뭘 올려야 되냐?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건 마법 부여지. 마지막 단어. 영혼 짜내기? 어... 어허... 목걸이에 마법 부여할 때 늘어난다. 마법 부여를 시작할 때 완벽한 보석 하나를 파괴하여 마법 부여에 흩뿌리면, 오, 사십. 거기서 일로 가면 장비가 파괴되지 않는다. 여기서 그렇지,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이쪽 루트를 타야 되네. 그러면 지금 이거 못 찍으니까 재련술로. 재련술도 계속 찍어놔야 되니까. 나 끝인가? 가자. 어, 뭐야, 여기 뭐야. 아우, 쉣! 나가는 길인 줄 알았는데 들어오는 길이다.
What are you doing?
아, 뭐야, 리디아 때리고 있었어.
Your side.
어이쿠! 어이쿠. 제가 직접 맞으면은 빨리기 때문에 골드. 마스터가 좀 약하네? 산적. 사람을 얼마나 빨아먹었길래 이렇게 사람이 많아? 어? 그렇지. 하, 이렇게 쓰레기 같은 거밖에 안 가지고 있네. 레벨이 낮아서 파밍이 안 좋은가? 검은 소울잼. 최하급. 자, 모기 때요? 아, 모기 때 올린 게 좋은가요? 그 안에 책이요? 어디요? 책이 어디 있다는 거죠? 경갑평상 아니고 이거 빨아. 그렇지. 이거 뭐야? 아, 환영마법 필요 없어요. 뼈가루, 냉기소금. 아, 이거요? 네. 아, 아하. 아, 그런 방법이 있구나. 아하, 개꿀팁 감사합니다. 조각. 아, 또 그러면 이제 제가 레벨이 오르는군요. 그렇게 해서 하면. 아, 끝나? 끝인가? 아, 감사합니다. 그거는 처음 알았어요. 음흠. 그때 읽어서, 아. 근데 얘네 어디 갔냐? 다른 애들? 아하, 그렇게요? 알겠습니다. 이 새끼들 다 어디 갔어? 애들 나 느리다고 그냥 돈 <laughs> 두고 가버렸네. 저기도 용이 있고, 여기도 용이 있고. 용이 넘쳐. 뭐 하세요? 여기서?
<clears throat> I'd stay away if I were you.
왜? 왜? 아, 진짜 왜야?
I'm on my way to a giant camp, and I can't guarantee those beasts won't think you're part of it.
어, 왜 가는데, 글로?
Keep your distance, and you shouldn't have anything to worry about. The cow, of course. Others do it differently. Some think it's superstition, but I believe it works.
아, 그 쇠 그려둔 거 뭔데?
Tradition. We mark the animal as a way to let the giants know we're giving it to them willingly. Sort of a peace offering. It's tradition.
낙서가 뭐라고?
We mark the animal as a way to let the giants know.
아,
Thanks.
행운을 빌어.
You take care of yourself now.
야, 난 안전해. 네가 안전해. <laughs> 저기 용 날아다니는 거 안 보이니, 네 눈에는? 내 눈이 좋아서 그런가? 예, 거인에게 소바치러 가고 있어요, 지금. 어, 주변에 용 뒤지게 많네. 진짜 얘네 어디 갔냐, 얘네. 원래 계속 쫓아오는 거 아니었나? 안 쫓아오네, 계속. 가죽. 아, 저 용은 도대체 누구랑 저렇게 열심히 싸우고 있는 걸까? 뒤지게 열심히 싸우고 있네. 음... 빠빠빠빠빠. 아, 이 곰이다. 곰이면, 아, 호랑이? 호랑이는 내가 이기지. 호랑이는 뭐, 지금 저 용만 안 만나면 다행일 텐데. 지금 용을 혼자 못 때려잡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야 돼요. 누구랑 저렇게 싸우고 있는 거야 도대체? 어, 저기 마을 있다. 그거 열심히 싸우세요. 전 보지 마시고. 저는 그냥 지나가는 필멸자일 뿐입니다. 축축. 앙, 호랑띠? 여기 호랑이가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씨. <laughs> 사방 팔방으로 아주 호랑이네, 호랑이야. 좋았어. 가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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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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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뱀의 낭떠러지 보루. <clears throat> 어, 포스원이네? 아이, 개많아, 씨. 아야, 아따가. 너네 그러다 용 오면 다 쓸린다, 너네 진짜로. 나 용 부른다. 쟤가 가끔 우리 팀일 때도 있거든? 용님, 도와주세요! 뭐랑 저렇게 싸우는 거지? 와, 일당백 하고 있어, 일당백. 아, 쉣.
Come and face the Forsworn.
아, 아, 용 소환하고 있던 거구나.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애들아. 아, 씨, 뒤지게 깜짝 놀랐네. 알두인이야, 너? 아, 뜨거.
This what you want?
꺼져. 다음. 다음 들어와. 저 가까이 가면 저 새끼랑 싸워야 되잖아. 안 가.